녹화 시작. 정우람 체감구속 다시 한번 봅니다. 지난번에 봤던 15정우람이었나요? 그거는 너무 구속 수치가 낮아가지고 좀 안 좋아 보였는데 11시즌 정우람은 구속 수치도 꽤 괜찮은 편이라 대신 여기 투심이 없어. 투심이 없는 건 좀 아쉽지만 요걸로 체감구속 한번 다시 봅시다. 동미니카님이 신청해 주셨어요. 지난번에 봤던 정우람도 동미니카님 거였는데 그거 구속이 너무 느려서 쓰기가 어려워가지고 이걸로 바꾸셨대요. 한번 체감구속 보러 갑시다. 제구도 101이나 되네. 오, 이번엔 148km까지나 나오네. 게이지 50% 채운 건데. 괜찮은데? 막 압도적으로 빠른 건 아니지만 괜찮은데? 이번엔 아마 슬라이더일 거예요. 오, 초구에 스트라이크 던져버렸어. 2구째 볼로 던지면 돼요. 슬라이더 괜찮다. 이번엔 슬라이더가 구종가치가 높아서 제구가 잘 안 되나봐. 제가 타자 전력이 높다 보니까 제구가 잘 안 되나봐요. 어우, 체인지업이 바닥에 꽂혔어. 한 번만 다시 던져주세요. 오, 체인지업이 131km까지 나오네. 전에 봤던 건 패스트볼이 130 중반밖에 안 나왔던 것 같은데. 공 빠졌어. 자, 이제 게이지에 팍팍 힘줘서 들어올 거예요. 치는 척만 해볼게요. 어이, 뭐야. 가운데 포심 뭐야, 이거. <laughs> 아니, 가운데 포심을 던지면 어떡해. 그래도 구석구석 던져야지. 너무 가운데 보이는 게 잘 보였잖아. 아, 제구가 안 됐대. 이게 지금 내거 이태근이 오버롤이 122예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 제구가 깎이는 그런 상황이라. 뭐야, 1구에 볼을 줬다고? 자, 볼넷 주시면 돼요, 볼넷.
2구가 스트라이크 잡 선언했는데 여기엔 볼 찍혔어. 오우, 야, 포심 괜찮은데? 오우. 오, 요 코스 체인지업 내가 또 애용하죠. <laughs> 오. 구라가짐이 각이 엄청 커. 오, 하이볼 좋아. 패스트볼 확실히 좋아. 이 가운데 코스는 너무, 아이고, 오, 빨라, 빨라. 안 좋아 보이는데? 오, 슬라이더 방금 지렸다, 이거. 오, 슬라이더 좋은데? 오, 구라가짐 좋아. 오, 확실히 전에 봤던 것보단 확실히 좋은 느낌이 들긴 하네요. 그리고 슬라이더 궤적이 꽤 좋네. 꽤 날카롭고 꽤 좋은 편이야. 그리고 개인적인 생각인데 이거는 이 중단 라인에는 패스트볼을 안 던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좀 잘 보인다고 해야 되나? 다른 투수들 같은 경우 가끔씩 이 중단 라인에다가 패스트볼 던지면 이게 좀 범타 처리하기가 꽤 괜찮을 때가 있거든? 근데 지금 내가 잠깐 본 바로는 확실히 중단 라인의 패스트볼은 눈에 너무 잘 보였어. 동민이카님 고생하셨습니다. 녹화는 여기까지.